자, 자, 오랜만에 찾아온 너기묘 시간입니다. 여러분 잘 계셨나요? 제가 십 렙에다가 어느 정도까지 스토리를 밀었었는데 스토리 또 계속 밀어봐야겠지요. 갑니다. 어디로 가야 되나? 오늘도 가이드를 불러보도록 하죠. 가이드 나와라! 뿅! 저번 영상에서 요 녀석까지 잡아가지고 아주 귀여운 녀석들을 얻었지요. 뭐였더라? 그래, 이거 <laughs> 이거 스탠드랑 나랑 다 낄 수 있는 요거 얻었지. 이렇게 짜란. 근데 자, 이제 여기서부터 어디로 가야 되나 물어보도록 하죠. 어디로 가나요? 어, 말없이 따라오래. 가자 가자. 스토리가 짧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중간중간에 또 끼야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서 이어서 퀘스트를 줄 녀석을 또 찾아봐야겠죠. 이 더벅머리를 깬 다음에 그 다음에 해야 되는 녀석이 있을 건데, 아, 처음에 퀘스트를 준 녀석인가? 어? 이 녀석은 아까 잡은 녀석 같은데? 어, 맞네. 나를 쓰러뜨린 거 알고 있다. 어, 여기 있는 얘한테 <laughs> 갖다 주래요. 라이터? 어, 요거 갖다 주래. 갑시다. 라이터 심부름을 시켜. 여긴가? 아니네. 어? 아, 저 위에 있구나. 라이터 갖고 왔어. 어, 맞네. 가져가세요. 어, 레벨업 했나? 경험치. 어, 저 녀석을 또 만나래요. 라이터 줬고 <laughs> 다시 go! 여기 이 녀석? 오케이. 또 누구 만나래 또. 경험치. 오케이. 또 머리 얻었다. 머리 또 착용 안 할 수가 없지. 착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머리 왜 이래. 소가 핥은 머리인데? 퀘스트를 주는 엔피씨 머리를 주는 것 같아요. 나야. 어이 어이 어이. 블라블라블라블라블라. 어? 어, 뭐야? 뭐야? 왜 죽어? 아, 이 녀석은 대답하는 방식이 있다네요. 왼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왼쪽. 이렇게 되나봐요. 아, 맞네. 왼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왼쪽. 이렇게네요. 오, 또 뭐 모자 얻었는데? 뭐 이런 거 이렇게 줘. 능력치랑 상관없는. 오, 아, 본인들이 착용하는 거 <laughs> 주는 거구나. 가봅시다. 퀘스트가 연결은 돼 있지만 또 그렇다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정확히 알려주고 그러진 않네요. 이번에 브레드네. 사야 되나봐요. 아, 빠따? 아, 이거 빠따 사는 거 아니래요? 아, 빠따 사는 거 <laughs> 아니래. 나 사야 되는 건 줄 알았더니 <laughs> 아니었어. 아, 얘를 만나는 거였네. 아, 나 빠따 사려는 줄 알았지. 빨리빨리 얘기해줘야지. 모르고 빠따 샀어요. 이제 얘가 또 퀘스트 주나 봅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또 위치 또 알려준다. <laughs> 머리 또 줬어, 얘. 얘 누구야? <laughs> 겁나 뭔데? 갑시다.
오! 아, 바로 여기네. 일로와. <laughs> 빠따 쳐주겠어 내가. 얘 맞죠? 맞네. 여기 아니라는데? <laughs> 어, 이상하네. 아, 이거 이거 뭐야? 어, 먹었다. 어? 디오 다이어리? 뭐야 디오 다이어리 이거? 뭘까요? 아, 진화재료래요. 어, 귀중한 것 같은데 이거? 어쨌든 디오 다이어리 먹었습니다. 어, 이게 지금 자연 스폰 됐어. <laughs> 자동으로. 나이스! 하다 보니까 이런 것도 먹네. 진화재료라는데 나중에 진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화는 사십 대에 할 수 있대. 아니, 말이 많어 얘. <laughs> 말이 많어. <laughs> 또 머리 줬어. 아, 무슨 머리만 줘. 여긴 어디야 또. 나 왔어요. 블라블라블라블라블라블라. 어, 뭐야? <laughs> 아, 엔피씨 엄청 많네. 일단 오천 원을 모아오라고 합니다. 그러면 저는 오천 원을 모아서 또 만나도록 해요. 모으러 가자.